안녕. 이제 진짜 더워지려나 보다 했더니 봄비가 내리고 좀 이제 약간 쌀쌀해졌어요. 저는 더워지기만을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요새 제가 신발에 굉장히 빠져 있거든요. 원래는 제가 운동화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작년 여름쯤에 제가 발이 너무 더워서 지나가다가 샌들을 그냥 급하게 하나 사서 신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그렇게 해서 급하게 사서 딱 갈아 신었는데 진짜 너무 시원하고 너무 편하고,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아, 이제 날이 더워지면 운동화는 좀 넣어놔야겠다 하면서 작년에 샌들을 엄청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보통 운동화가 한 십만 원대 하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여름 샌들은 잘만 준비하면 이삼만 원대로 한 세네 켤레를 더 준비할 수 있겠더라고요. 다시 날이 좀 더워지는 것 같아서 여름 샌들을 좀 준비하려고 하는데 우리 뇽뇽님들께도 소개해드리고 쇼핑도 같이 할 겸 오늘의 육육티비는 운동화 한 켤레 값으로 여름 신발 뿔리기입니다. <laughs> 그러면 올해의 여름 샌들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첫 번째로 정말 누구나 한 켤레쯤은 가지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신발인데요. 바로 플랫 슈즈예요. 이런 플랫 슈즈는 되게 기본적인 디자인으로 컬러도 다양하고 어느 코디에든 쉽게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신발인데요. 그래서 거의 매년 베스트로 꼽히는 상품인 것 같아요. 요즘 같은 날씨에 가장 잘 어울리는 레드는 청바지와 너무너무 찰떡이고 생기 있어 보이고 포인트로도 너무 딱이라 아마 유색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레드 말고도 옐로우나 베이지도 봄, 여름에 잘 어울리고 코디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또 요즘에는 앞코가 스퀘어 디자인인 게 유행이잖아요. 나는 둥그런 쉐입이 안 어울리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포인트 들어간 square flat shoes도 추천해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둥그런 것보다는 스퀘어 디자인이 더 끌리더라고요. 그냥 평범하게 흰 티에 청바지 그리고 이렇게 플랫 슈즈 딱 해줘도 코디가 완성돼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미들굽 샌들을 준비했어요. 오늘 준비한 슈즈들 중에서 진짜 제가 요즘에 가장 많이 빠져있는 그런 신발인데요. 진짜 빨리 더워져서 신고 싶은 그런 미들굽 샌들인데 요새 이런 미들 힐이 진짜 많이 보이더라고요. 스트리트 사진만 봐도 정말 많이 보이고 예전에 봄 하면 플랫 슈즈였다면 이런 미들굽 샌들이나 힐도 이제 많이 떠오를 것 같아요. 부츠컷, 와이드 데님, 일자진 어디든 정말 다 잘 어울리고 그냥 운동화 신는 것보다 간지 두 스푼이 이렇게 더 들어간 느낌. <laughs> 원피스에 신어줘도 잘 어울리고 불편하지 않은 미들 길이 굽이라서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저는 키가 큰 편인데도 아, 이 정도 굽 높이는 커버할 수 있겠다 싶어서 미들 힐 엄청 자주 신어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미들 힐 여름에 신으실 거면 화이트 컬러를 추천해드릴게요.
세 번째로는 스트랩 샌들인데요. 이것도 여기저기 아마 은근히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발목 또는 정강이 아래까지 묶어서 연출하는 그런 샌들인데 요새 조거 팬츠 또는 면 팬츠 위로 스트랩을 묶어서 연출하는 룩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manish하면서도 탁 트인 샌들이 시원한 느낌을 주기도 해요. 여름에 딱 나시 티셔츠에 면바지나 조거 팬츠 입어주고 마지막에 스트랩으로 딱 고정시켜서 연출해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딱 멋스럽게 조잡스럽지 않게 연출하고 싶다 하시면 이미 스트랩이 포인트니까 슈즈 자체 디자인은 좀 베이직한 걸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커트에 여리여리하게 또는 힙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정말 만능 슈즈입니다. 대부분 이런 디자인은 신는 게 한정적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렇게 다양한 룩에 뽐낼 수 있는 그런 신발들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laughs> 네 번째로는 뮬, 블로퍼를 준비했어요. 저는 발이 편한 걸 선호하다 보니까 그냥 스니커즈 구겨 신고 다니고 막 이렇게 다녔었거든요. 근데 작년부터 뮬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일단 뒤에가 탁 트여 있어서 시원한 느낌을 주고 착용감이 편한 걸 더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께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슬랙스 룩에도 잘 어울리고 원피스에 신어주면 전체적으로 편안해 보여서 아늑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확실히 신발이 주는 느낌이 정말 다르다고 느낀 게 같은 룩이라도 로퍼를 신느냐, 뮬을 신느냐, 플랫 슈즈를 신느냐에 따라 느낌이 다 다르더라고요. 팬츠나 아이라인으로 떨어지는 스커트나 원피스를 더 선호하신다면 이렇게 아늑한 느낌으로 뮬을 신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여름 필수템이죠. 쪼리와 샌들을 준비했습니다. 쪼리는 발가락이 아파서 잘 못 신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반대로 슬리퍼 벗겨지는 느낌이 싫으신 분들은 쪼리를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데일리로 쪼리 간편하게 신어주는 게 진짜 편하잖아요. 면 추리닝 같은 옷에도 잘 어울리지만 또 청바지나 면바지에도 찰떡이라 손도 자주 가고 이런 스포티한 샌들을 많이 신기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추리닝, 청바지 등 데일리 룩에 쉽게 매치할 수 있고 지금 사진처럼 펑퍼짐한 베이비돌 원피스에 매치해도 활발해 보이고 귀엽더라고요. 요새 이런 스포티한 샌들이나 통굽 신발도 되게 많이 보이는데 유행은 또 돌고 돈다고 이런 통굽 신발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런 통굽 슬리퍼로 편리함과 코디까지 둘 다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발끝까지 완벽하게 코디할 수 있는 여름 신발편이 끝났습니다. 예! <laughs> 겨울에는 솔직히 저는 발 시려운 게 먼저여가지고 신발을 그렇게 신경 안 쓰고 다녔거든요. 발 시려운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근데 드디어 제가 좋아하는 샌들, 플랫 슈즈를 신을 계절이 와서 정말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름에 어떤 신발을 더 선호하세요? 저는 일단 올해는 미들힐로 결정했습니다. 화이트 미들힐 엄청 자주 신고 다닐 거예요. 아무리 더워도 요즘에 일교차 심하니까 겉옷 꼭 챙기고 다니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